시청해주시는 블레이드 유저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최근 자주 받는 질문들을 모아서 저의 주관적인 답변을 한번 담아보았습니다. 저의 현재 스펙과 특성은 이렇습니다. 모든 블레이드 유저분께 추천하는 것은 아닙니다. 각 각인과 조합에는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다음과 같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악몽 세트가 추가된 이후 삼열 세트는 피지컬이 좋은 분들이 딜의 최고점을 뽑아내기 위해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열 세트는 그 옵션에 어울리는 기습의 대가와 예리한 둔기, 저주받은 인형, 돌격대장과 같은 딜 각인을 추천드립니다. 이 질문은 저도 궁금증이 생겼는데요. 돌격대장의 경우 자체 딜을 올려주는 효과인데 아드레날린은 자체 딜은 돌격대장보다는 낮지만 치명타 적중률을 올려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것이 과연 어떤 결과로 나올지 궁금해서 제 캐릭터로 직접 측정을 해보았습니다. 돌격대장을 가는 제일 큰 이유는 정흡에서 얻는 이속 증가 시너지를 바탕으로 잔재, 마엘, 그리고 갈망 세트를 간 서포터로 인해 풀이속을 유지해서 십팔 퍼센트의 딜 증가를 보는 데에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딜 증가 각인들은 일 레벨 때 효과가 거의 없다시피 하기 때문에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 레벨 각인으로 효과가 좋은 것들은 아드레날린, 위기모면, 중갑착용, 약자무시 정도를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삼삼삼 이 세팅의 경우 악세와 어빌리티 스톤은 완성이 되고 직업각인서만 전설각인서를 읽으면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천천히 골드를 모으셔서 삼삼삼삼삼 세팅을 완성하시면 됩니다. 전기흡수를 채용했다면 공이속 차이는 크게 체감이 안 되겠지만 잔재 삼 레벨에 비해 공격력 육 퍼센트가 낮습니다. 오늘의 메인 질문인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말이 많은데요. 공판? 모르겠습니다. 일단 전 잘 들어가고 있습니다. 인식? 모르겠습니다. 블레이드가 아닌 유저가 관심이 있을까요? 다른 직업들도 채용하는 각인 조합이 다양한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본인이 하는 직업이 아닌 다른 직업 유저가 정흡을 채용했다고 해서 어? 얘 정흡 같네? 이러고 안 받는 경우가 있으신가요?
보통 공팟에서 거절당하는 경우는 각인 때문이라기보단 아이템 레벨, 즉 스펙에서 밀리거나 기존에 있는 공대원들의 시너지 조합 때문에 거절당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저도 공대장을 자주 해보지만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건 아이템 레벨과 무기 강화, 품질입니다. 땅렙이 아닌 이상 정말 딜러가 서포터 각인을 들고 오는 정도 아니면 레이드에서 딜이 모자라는 경우가 잘 없기 때문에 별로 신경 안 씁니다. 만약 땅렙인 사람이 지원을 하면 아무래도 지원한 당사자가 제일 아프고 힘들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땅렙에 저받 각인을 채용한 분이 받기 더 망설여지는 편입니다. 현재 레이드는 모두가 살아서 기믹을 진행해야 하는 게 많은데 한두 사람이 죽어서 그 기믹을 누군가 대체하다가 파괴하지 못하고 파티가 터지는 경우는 있어도 딜이 모자라서 파티가 터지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본인의 피지컬이 좋아서 어떤 페널티 각인을 채용하든 죽지 않고 레이드를 진행하신다면 그쪽이 더 딜을 잘 뽑아낼 수 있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생존하지 못하고 죽기 시작한다면 아무리 고점이 높은 각인을 채용한다 한들 오히려 민폐가 되고 아무 의미가 없는 각인이 됩니다. 지속 딜러라는 블레이드의 특징에 맞게 본인이 죽지 않고 클리어까지 꾸준히 딜을 잘 넣으신다면 투사나 강투 충분히 가능합니다. 즉, 본인 하기 나름입니다. 커마의 경우엔 디스코드 채널에 있는 방송 공지란에 파일 올려놨습니다. 아바타 염색 코드는 탕남과 흰색의 조합으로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요즘 저한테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들로 구성한 큐 앤 에이 일 편이었고요. 또 새로운 질문들이 들어오면 모아서 이 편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